자, 왼쪽도 과감하게 일어서도 돼. 다, 다리를 펴서 일어서는 거지. 그렇지. 다리를 펴서 일어서, 과감히 일어서. 일곱, 넷, 두 개, 하나, 오케이.
하우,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하우,
좋았어. 후민이 없던 등 생기겠다.
하우.
자, 요번에 T-bar.
네.
이 상태에서 내가 딱 그, 늘렸을 때 될 때를 딱 먼저 숙여.
네.
딱 잡고 이 상태에서 내 배 아래쪽 이렇게, 이렇게, 여기로 당겨줘야 돼.
네.
그럼 이 상태에서 이게 끝이야, 끝. 위에 안 접혀.
아,
그리고 여기서 필 때 얘는 그대로 필 거고 내가 이렇게 다시 다리를 구부리면서 이렇게 앉아주면 되는 거야.
아,
그리고 다시 앞으로 들어가면서 상체 세워주고.
어,
그러니까 이렇게만 되면 되지, 위에를 접으려고 하거나 다리가 하나도 안 움직이면은 그 운동이 안 될 거야.
어.
딱 올라갔을 때 데드리프트 약간 안쪽 짜는 느낌? 그게 아마 좀 비슷하게 오면.
아, 이거 영상 삭제해야 되나?
얘는 바깥에는 좀 덜 들어갈 거야.
네.
대신 안쪽에 더 많이 들어갈 거야.
네. 티바나 특히 바벨로우가 애들 가르치다 보면 이렇게 왔다, 골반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머신보다.
어. 음.
제가 그럴 때마다 뭐라고 했거든요. 아, 이거 뭔가, 이거 죄스럽네. 잘못했네. <laughs>
가서 다시 잘 얘기하면 되지 뭐.
미안하다고 해야겠네.
절대 허리 기립근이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면 안 돼, 얘가.
아, 예.
일단 일어서, 이거 완전 일어서. 가, 가, 다 펴, 다 펴. 일단 다 펴. 완전 다 펴. 반대로 펴, 반대로. 등이 말리지 않게.
네.
어. 그리고 아마 조금 더 더 들어가야 될 거야, 아마.
발이요?
어, 조금 더 앞으로.
아.
그리고 당겼을 때, 어, 완전 아랫배로 당겨줘야 돼.
오. 네.
그대로 고관절로 숙여, 다리랑 같이. 스쿼트 하듯이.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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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그렇지. 하나. 일어서 앞으로 들어, 앞으로 들어가. 아니, 앞으로 더 들어가. 일어서기만 하면 안 돼. 둘, 셋, 하나, 두 개, 하나 더. 오케이. 등이 말려 있으면 안 돼. 너무.
네.
무겁진 않지.
어, 가벼워요.
그렇지.
네.
하나 더 껴서 다시 한번 느낌 연습하고. 느낌이 잘 되면은 뭐 팍팍 올리면은 뭐 문제는 아니니까는. 어. 그치? 펴지면서 동시에 얘도 이 각도를 맞춰줘야 되는 거야.
네.
어, 몇 도를 굽히는 건지는 그냥 후민이가 그냥 감각으로 스쿼트 하듯이 앉아지면 되는 거야. 스쿼트 하듯이. 손 일자로 당겨, 손 일자로 당겨. 하나, 둘, 일어섰다가. 어, 엉덩이를 뒤로만 빼는 게 또 아니고 앞으로도 같이 앉아줘야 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느끼려고 하지 않게 움직이면 돼, 움직이면 돼. 하나, 둘, 셋, 오케이.
다리를 많이 쓰니까 다리가 지치네요.
어. 어, 괜찮아.
예.
괜찮아. 어.
와.
지금 초반에는 익숙하지 않을 때는 진짜 많이 쓸 거야. 근데 네. 이제 이게 지금은 이제 활용이 조금 잘 됐지만 얘가 좀 많이 쓰여진 거지, 실제로. 지금 중요한 거는 어, 척추 기립근 안쪽에 광배 쪽하고 그쪽이 들어가면서 허리가, 그러니까 펌핑이 되면서 허리가 안 아프면 돼, 일단.
네. 네.
오늘 하나, 둘, 셋, 지금 네 개째 거의 아래쪽만 하는 거야, 우리. 그래서 나중에 프로그램 해서 혼자 할 때는 뭐 아래쪽도 하고 위쪽도 알아서 좀 나눠서 하면 되고, 아래쪽이 빨리 좋아지고 싶으면 뭐 다른 데 하면서 아래도 더 다른 부위 하더라도 추가로 더 해도 돼.
네.
다리가 만약에 잘 돼, 사두가.
네.
그러면 데미지를 푸는데 뭐 한 사 일 걸릴 수도 있잖아.
네.
그거는 잘 됐을 때잖아. 그러면 내가 아직은 잘하지 못하는 데는 그거보다 더 자주 운동해도 된다는 거지. 그러다가 잘 되기 시작하면 이 운동의 텀이 길어지면 되는 거고.
네.
그러니까 모든 거를 지금 다 똑같이 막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상황에 따라서, 실력에 따라서 막 바꿔도 되니까. 너무 말을 많이 해서 편집하기 어렵지 않아요? 어? 뭘 잘라내야 되지? 생각보다 여기도 얘도 느끼려고 하지 마. 딱 처음에만 잡으면은 조금 더 빨리 막, 막 움직이면서 거기서 잡는 게 제일 좋아.
네.
느끼지 마.
아.
자, 손목도 꺾지 않고, 자, 일어선 다음에 당길 때 손목 안 꺾고 각도 만들어주기. 힘, 그냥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팍팍. 둘, 다리로, 다리, 셋, 여기 늘어나. 여섯, 아랫배 조금, 그렇지. 일곱, 코, 여덟, 아홉, 라스트 하나 더. 오케이. 얘가 많이 일어서지 않고 그냥 당기잖아.
네.
그러면 또 여기도 많이 들어갈 수 있어. 뭐 그 타겟을 할 거면은 그렇게 해도 되고.
어. 네.
자, 윗등으로 한번 해볼까? 요거는 필요하면 또 나중에 더 혼자 할 때는 또 더 해도 되고.
네. 그러면 이 지금 제가 마지막에는 조금 더 일어나면서 했거든요. 아니, 아니.
어, 어.
이 들어가면서.
덜 일어나. 어, 들어가는 게 맞지.
맞죠?
얘, 얘를 이렇게 미는 게 맞지. 여기, 여기 대봐봐.
네.
음. 그러면 여기서 이런 느낌이 맞지.
어.
해봐봐, 다시.
예.
아, 이, 봐봐. 여기, 이게 일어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앞으로 미는 거야.
네. 어.
그렇지. 그러면 맨몸으로 해도 거기가 힘이 들어가거든.
아. 아.
그지? 그렇지.
아.
왜냐면 데드도 그런 거고 포즈도 그런 거거든. 그래야 여기가 힘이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밀어야 돼.
아. 예.
아니, 그대로 다시 해보자, 그러면. 그대로.
다시 해요?
어.
예.
물어봤으니까. 이제 안 물어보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어, 후민이 입장에서는 많이 밀어봐. 많이 밀어. 너무 과하면 다시 덜 밀면 되니까 좀 과감하게 밀어. 여기서. 얘는 어차피 정지점은 그대로 정해진 거고, 이렇게 밀려 들어가는 거야. 그냥 일어서기만 하는 게 아니고.
네.
아까보다 뭔가 개수가 적어지고 뭐 달라도 돼. 어, 지금은 더 미는, 미는 걸로 한번 해보는 거야.
네.
자, 들어갈 때 얘 복압 잡고 안으로 들어가. 어, 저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거, 그렇지. 안으로 들어가면서 셋, 좋아. 어, 아까보다 안으로 미네. 됐어. 그렇지. 일곱, 안으로 밀고, 열. 오케이.
하고.
근데 초반에 잘 밀었어.
네. 이제 뭐, 뭐예요?
어? 윗등.
밑.
윗등도 해야지.
네.
어. 혼자 할 때 윗등은 뭐 많이 해?
윗등.
견갑 움직임 같은 거? 머신으로 많이 하지.
머신으로 거의 케이블로 노는데.
거의 머신. 어, 어. 저번에 우리가 여기서 두 번 아스날로 한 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시티드 로우로 넓게 잡고 이거 썼지.
네. 예, 네.
뭐가 더 잘 돼?
머신이
저게 더 잘 돼. 저걸로 한번 해볼까?
그래도 배바지가 있는 게 좀 더, 예, 더 잘 돼요.
아, 지렛대가 더 잘 되는구나. 일단 두 개부터.
네.
시합 나가서 이번에 상금 대, 상금 주는 데 많이 나가잖아.
네.
상금 받으면 뭐해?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뭐, 뭐 할지.
어?
이번엔 뭐 할지 아직 안 정했어요.
그래? 와이프 뭐 안 사줘?
<laughs> 모르겠어요.
지금 공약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내가 자극, 힘을 주면서 늘리는 게 아니고 얘가 늘려주는 거잖아. 그거를 그냥 활용해서 이 안쪽만, 어, 안쪽 지렛대를 계속 연습해주는 걸 계속 해줘야 돼. 하나. 어, 좋다, 좋다. 어, 좋아, 좋아. 여덟. 그렇지. 과감하게 그렇게 상체, 여기 열리는 거 너무 좋아. 아홉, 열 개. 움직이는 거, 다리 움직이는 게 좋아. 여섯, 일곱, 아, 오케이.
아우.
근데 확실하게 기립근이 안 걸리긴 하네, 이제는.
어, 기립근은 안 걸려요.
어어어, 기립근은 완전히 안 걸리네.
예.
근데 지금 이제 안쪽을 얼마만큼 여기 대봐봐. 음, 밀어봐봐. 그럼 이제 미, 밀어봐봐.
네.
어, 그, 그러면서 이제 이 필 때 이제 여기만 이제 잘해주면 되지, 기립근은 안 걸려.
아,
그래서 다시 밀어봐봐. 이렇게 되면 안 돼.
예.
그럼 바깥에 걸려. 어, 얘도 이렇게 들어도 상관없고, 이가 압이 세져야 되는 거야.
아, 예.
압이 세야 지렛대가 생기거든. 그래서 호흡을 잡아도 안 되고 늘어나는데.
그게 가슴 운동할 때 몇 번 느끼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어, 이완 지점에서 호흡을 편하게 하면서 받으면 이완 받을 때 늘어나는 것 자체가 되게 편하고 가동 범위가 훨씬 깊어지는 거는 완전히 느꼈거든요.
맞아. 느껴.
근데 반대로 압이 차 있는 상태에서 이완을 받으면 많이 못 내려가지만 뭔가 좀 강하게 내가 잡고 있다는 느낌으로, 예.
근데 그 전자로 얘기한 게 훨씬 더 몸이 더 빨리 좋아지고 separation이 좋아질 거야.
네.
가동 범위 넓혀야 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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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차이점이 확연히 들-, 이렇게 느껴지길래.
그 잡는 걸 조금 놔도 돼. 어. 근데 이제 그게 방금 후자로 얘기했던 잡고 있는 게 뭔가 잘 된 느낌 같이 들 수도 있잖아.
그쵸.
또 왜냐면 더 빡빡한 걸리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게 중요하지 않아.
뭔가, 예. 아,
근데 아까 더 늘렸는데 마지막에 끝에 지점들 있지, 기시점이라고 하는 거기가 잡히는 느낌이 나온다는 거야.
예.
근육 자체에 잡힌 거보다는.
아,
근데 이런 느낌으로, 느낌을 또 설명해주기가 어렵거든. 그걸 해본 사람이 알지.
음.
안 해본 사람이 느낌을 어떻게 알아? 어떻게 설명해?
네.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옛날 다 운동을 해봤잖아.
예.
그래서 그 방금 얘기한 것은 조금 더 근육 자체에 안 걸린 느낌이 조금 더 맞아.
어, 맞아요. 그 느낌이 살짝 더 들어요.
그게 더 맞아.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운동하고 펌핑감도 좋고 끝에 지점이 아마 느낌은 좋을 거야.
예. 그럼 코치님 생각은 전자가 후자보다 미래를 봤을 때는 더 좋다 이거잖아요.
당연하지. 어, 어, 당연, 당연하지.
둘 다 뭐 좋은 게 아니라 확실히 전자가 좋다.
어, 확실히 좋다는 거지. 어.
알겠습니다.
그 프로 올림피아 선수들 다 그렇게 운동하는 거야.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다 그렇게 운동해.
<laughs> 다 맞아요.
다.
보면.
니거커만 좀 천천히 하고 나머지는 다, 어, 그 빠른 속도에서 더 빠른 사람이 있긴 하겠지만은 다, 어, 그런 식으로 운동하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하고 운동도 같이 해보면 되게 좋아. 그럼 옆에서도 보고 만져도 보면 다 이렇게 느껴지고.
음, 네.
필히스랑 한번 운동해봐야지.
<laughs> 예.
필히스랑 필히스랑 보고 싶지 않아? 팬 아니야?
팬이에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좋아. 약간 조금 덜 당겨진 느낌이 나도 괜찮아. 여덟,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더. 자,
아,
좋아. 끝에서 느끼려고 팔에 힘 안 준 것도 잘했어.
아,
많이 가벼워?
네, 안 가벼워요.
어. 지금 내 관점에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았어.
무겁진 않은데, 어, 움직임이 안, 안, 오는, 안 와요.
안 되지.
예.
그 무거워져서 또 그게 안 나오면 안 되니까.
예. 무겁진 않은데 안 움직여져요.
그러면 또 다시 막 팔로 당기려고 후면으로 당기려고 이러면은 안 좋은 습관이 다시 또 생기거든.
예.
그리고 이제 발달이 내가 취약된 부분들이 그렇게 이제 점점 근육이 생겨서 생길 거 아니야.
예.
그러면 진짜 거기가 생기면 근력이 좋아지는 거잖아. 그럼 그때 다시 무겁게 할 수 있어.
네.
어, 지금은 근육이 작은데 무겁게 하려고 하면 안 되지.
네.
그럼 다 협력으로 다 무겁게 하는 거지. 거기에 이거 로테이션으로 되는 거 있지 않아?
있어요.
하나 닦어?
있어요.
그러면 이 느낌으로 그게 단축이 다 뭐 깊게 들어갈 거야.
아,
아, 그런 걸로 더 깊게 놓으면 돼.
아,
얘로 깊게 놓으려고 하지 말고.
네. 차라리 저는 깊게 넣으려고 했을 때에 어깨 후면 느낌이 점점 강해져서 차라리 이게 더 좋아요.
음. 맞아. 이게 더 좋아.
저한테는.
근데 이제 그것도 있다는 거지. 지금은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든 가동 범위는 넓어지는 게 또 좋은 거야.
네. 네.
근데 우선순위가 바뀌어, 바뀌어서 얘기하는 거거든.
네.
어, 가동 범위를 먼저 넓히는 게 아니고 잡힌 상태 점점 지금보다 후민이도 점점 넓혀지는 것도 해야 돼.
아, 네.
무게가 증량되는 것도 해야 되고. 근데 그게 둘 다 하면서 놓치지 말라는 거지. 놓치지 않는 기준이 생겼잖아. 이 정도 잡혀야 된다는 거는. 그거를 이제 크게 놓치지 말라는 거야. 대신 이제 증량이 되거나 범위를 넓혔을 땐 초반에는 또 실수할 수 있겠지.
네.
근데 실수가 됐다고, 조금 실수가 됐다고 다시 내리지 말고, 안 하지 말고, 그 하면서 계속 좋아져야 돼.
네.
이 정도 가동 범위로 나중에 계속 앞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그 올림피아 선수도 엄청 넓잖아.
네.
그렇게 돼야 그런 몸이 나와, 나중에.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는 거 걱정 마세요. 신장만, 신장만 신경 쓰고. 후. 하나 더. 라스트. 오케이. 네.
어,
네.
어,
어, 한 번 더. 마지막.
네.
이두 운동도 확실히 좋아졌어.
아, 이두도, 예, 좀 많이 달라졌어요.
느낌이 좋아, 확실하게. 음.
네. 아, 손목 미는 느낌으로 하니까, 아, 이완도 좋던데요.
어.
수축만 좋은 게 아니라, 이완할 때도 뭔가 뜯기는 느낌이나 뭔가 이런 게 더 좋아요.
어, 맞아. 여기가 잡혀서 이렇게 뜯겨지는 느낌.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들어서 하는 것들 있잖아.
네.
후민이 그거 많이 해야 돼. 단두 쪽을, 단두 쪽을 많이 해야 되니까 이것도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들어놓고 그게 케이블이 됐던 저 해머 스탠스 같이 이렇게 들려서 이두하는 게 됐던 이런 거 들린 상태에서도 많이 해주는 게 좋아.
들어서 하는 거. 예. 아, 네.
여기 잘 잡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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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자, 자, 자. 세팅하고. 어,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신장은 혼자 하니까 절대 신경 쓰고, 여덟, 아, 안쪽, 아, 안쪽 지렛대, 우, 세 개, 두 개, 하나, 오케이.
후. 어.
음, 좋았어. 내가 처음에 이제 시작하기 전에 좋다고 계속 지금 요거 얘기했거든. 뭐가 좋냐면은 딱 잡았을 때 끌고 올 때 이렇게 호흡을 잡았다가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호흡을 풀면서 얼굴도 편해지면서 이렇게 딱 셋업을 하거든.
어, 예. 네. 어. 네.
그게 좋다는 거야. 근데 이거를, 어, 그거를
어, 그거 바뀌었어요. 그렇게. 코치님 만나고.
내가 거기를 잘하고 싶어서 근육에 집중하려고 하면 이렇게 딱 등척성이 돼버려. 그때 힘을 주면은, 그때 시작하면은 별로야.
맞아요. 아.
아, 지금 그게 좋다고 하는 거야.
제가 처음에 그랬잖아요.
어, 지금 그러면은 주동근의 힘이 타겟 근육에 잘 들어가. 그러니까 느껴지지, 그죠?
아. 예.
어,
지금 가슴 운동, 특별하게 지금 가슴 운동, 등 운동 할 때는 프레스 종목이나 이런 거 할 때 그렇게 일부러 호흡을 살짝 빼고 좀 내추럴하게 입고, 예.
어, 좀, 음, 뭐, 아, 어, 편하, 편하, 어, 편해야 돼.
그렇게 하려고 해요.
일단 오늘 요거까지가 다섯 가지거든.
예.
어. 이제 아래 네 가지 한 거고, 운동할 때는 이제 필요에 의해서 뭐 아래쪽을 더 해도 되고 위쪽을 더 해도 되고, 그거는 이제 프로그램을 짜면 되고, 근데 당분간은 좀 아래쪽을 많이 하는 걸 해야지 일단은.
네. 네. 네.
어. 어. 뭐 궁금한 거 오늘 훈련한 거 중에.
어, 딱히 없는데.
네? 어, 완, 어, 완전 훈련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다.
잘 돼가지고 운동이 잘 됐어요. 예. 앞에 두 개는 뭐 연습이라서.
그러니까 연습이지. 그러니까 연습과 좀 훈련이 섞여 있는 거고, 혼자 할 때는 또 훈련같이 운동 최대한 더 하고, 어, 왜냐면 내가 너무 강제 반복을 하면은 초반부터 진짜 후반부에는 얘가 다 털려서 집중이 안 돼.
여, 예. 예. 네. 네.
어, 나랑은 조금 더 연습이 조금 더 필요하지.
네.
음, 그리고 이제 우리도 더 지나가서 더 운동이 잘 되기 시작하면 훈련도 막 더 하는 거고.
네.
내가 마무리 멘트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아, 오늘은 이렇게 어, 다섯 가지 종목으로 운동을 진행해 봤고요. 처음 두 종목은 연습 느낌으로, 네, 좀 그렇게 좀 잘 못하는 것처럼 보였을 텐데 제가 실제로도 잘 못하는 부위고 자세이기도 하고 하니까 좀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뒤에서 세 종목은 진짜 운동이 엄청 잘 됐어요. 음. lat spread 잡을 때 엄지손이 완전 빵빵하게 탱탱하게 느껴지는 느낌을 확실히 받았고,
이게 진짜 좋았어, 이게.
네, 맞아요.
어, 아까. 그래서 후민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감각을 잡은 것들은 아마 응용을 해서 다른 머신이나 케이블이나 그런 걸로 아, 알아서 잘할 것 같아.
네,
영상을 이렇게 쭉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그런 것들은 센스가 좋더라고.
네,
어, 앞으로도 그렇게 혼자 할 때도 그, 그걸 잡아가면서 하면 돼. 어, 원리만 알면 되니까.
알겠습니다.
고생했어.
그러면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수고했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화이팅! 어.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네. <laughs>